안녕하세요, 리아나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올렸던 축구 영상 잘 보셨나요? 그 영상을 찍을 때 남편이 저한테 가르친다고 너무 힘들다고 난리였잖아요. 아, 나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 무슨 관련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남편이 불쌍해 보이는지 김종국 오빠 모델로 하고 있는 익스트림 회사에서 영양제를 주셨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짜잔! 이거? 이거를 저희 남편한테 먹여주려고 하는데 여기에는 블랙마카, 아르기닌, 비타민 그리고 흑마늘 등 들어있는데요. 근데 이게 사실은 영양제니까 다들한테 맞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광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는데 여기 들어있는 건 안 좋을 수가 없는 거예요. 특히 블랙마카. 블랙마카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여기에 진짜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할 거냐면은 이거를 남편한테 몰래 한 달 정도 줄 거예요. 과연 효과 있을지 보려고 하는데 이게 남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서 저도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사실 멀리 추는 거는 좀 어려울 것 같겠지만 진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오빠 화이팅! <laughs> 오빠 안 피곤해?
어?
힘들지?
아니, 아 뭐해?
어? 이거 먹으면은 안 힘들 거야.
아, 뭔데?
이거? 비타민.
비타민?
아마도 좋은 거야. <laughs> 어, 이거 먹으면은 바로 힘나.
운동하다 비타민 먹으라고? 아니 뭔 줄 알아야 먹지.
아, 좋은 거라고 빨리.
아니, 아, 아,
막 많이 들어있어. 아, 빨리 물, 물, 물. 아, 빨리 먹어.
아, 아, 아,
다 깼어?
A few moments later.
어때? 좀 힘이 많이 나? 좀 낫지?
뭐?
갑자기. 좋지?
아, 그런 거 같긴, 아니 그런 거 같기도 한데 갑자기 힘나면은 마약이지.
김종국 같기도 하고, 김종국.
간다.
오빠, 출근하기 전에 좋은 거 먹어야 돼.
응? 안 먹어.
아, 빨리 먹어. 아, 이거 좋은 거야, 비타민. 내가 뭐 안 좋은 거 주겠어? 좋은 거 주겠지?
알았어.
나 못 믿어.
믿어 믿어.
뭐해? 야, 뭐 한 거야?
아무것도 안 써있네.
<laughs> 다 먹었어?
자꾸 이상한 거 주지 마.
아, 이상한 거 아니라고. 왜 나를 못 믿어? 너 건강, 건강에 신경 쓰는 건데. 안녕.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오빠한테 약 먹이는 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원래 의심이 없는 편인데 약 같은 거는 이제 까다롭게 먹다 보니까 일단 내가 한 달 동안 정도 먹이려고 하니까 약을 숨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가방에 있거든요. 근데 원래 가방 보진 않는데 좀 불안해요. 이렇게 걸쳐있는 가방, 내가 들고 다니지 않은 가방이 있는데 이거를 숨겨야 돼요. 제가 생각했던 거는 오빠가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 라면 안 먹거든요? 그래서 여기 라면 뒤로, <laughs> 잠깐만, 여기 라면 뒤로 숨겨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저도 약 먹어야 돼요. 같이 밥 먹었으니까.
제가 약을 잘 못 먹는 편인데 너무 잘 먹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잘 넘어간다고 해야 되나? 저는 밥을 이미 먹었기 때문에 커피 마실 거예요. 하나 보여줄게요. 이렇게 <laughs> 직접 내려요. 좀 귀찮긴 한데 요거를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해서 내릴 거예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긴 하는데 맛은 있으니까 계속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백 밀리리터 다 뽑았어요. 이렇게 뽑아가지고 병에다가 반은 담을 거예요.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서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일 보고 할 거니까 갈게요. 오빠, 약 먹어.
응? 아이.
아, 약 먹으라고.
아, 안 먹어.
아, 약 먹어.
아, 싫어.
아, 좋은 거야, 비타민.
아, 안 먹어.
아, 비타민 둘이도 죽여버려.
아, 야, 야, 싫어. <laughs> 제발.
<laughs> 아, 저 먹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야, 저 먹어. 아, 먹어. 아, 먹으면 만 원 줄게. 아, 만 원 줄게. 좋은 거야.
만 원?
어. 뭐 있어, 잠깐만. 오빠가 오늘 축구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약까지 챙겨서 달아왔어요. 이거 먹여줄 거예요. 오빠, 약 먹어.
또 가져왔어?
어, 너 오늘 축구하니까 힘이 나야 되거든? 남자한테 꼭 필요한 거야.
진짜지?
진짜야. 근데 물이 없네? 커피로 마셔야지.
죽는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아니야. 나 곧 러시아 가니까. <laughs> 네.
간다.
어, 힘껏 날 거 오늘 이길 거야.
다섯 골. 좋은 거네. 왜 얘기 안 했어?
아니, 말하면은 너가 더 안 먹으려고 했겠지. 너 약을 먹는 게 워낙 많으니까.
아, 그냥 먹어. 아니, 좋은 건 먹지.
그 좋은 게 그래?
어, 이거 엄청 많네?
그냥 먹은 거야? 그럼 내가 왜 이거 몰래 한 거야?
어, 그냥 먹지 뭐, 뭐.
어? 내가 열심히 한 거는 뭐였지? 그냥 처음부터 말하고 먹일 걸 그랬나 봐요. 내가 괜히 <laughs> 이렇게 열심히 숨기고 그랬네. 아니, 제가 지금 카메라를 급하게 켰는데 뭐 때문이냐면은 오빠 핸드폰을 보다가 오빠가 이상한 걸 검색을 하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와우.
블랙마카 효능, 뭐, 마카 효능, 블랙마카 이런 거를 치는 거예요. 관심 없는 척 하다가 이제 관심이 있는 건가 봐요. 오빠, 오빠 일로 와봐.
예.
너 이런 거 왜 쳐봤어? 마카 효능 블랙마카?
마카?
어.
아니, 쳐보니까 뭐 남자한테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뭐 내가 좀 부족한가?
어? <laughs> 잠깐만.
아니 진짜 웃기네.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준 것도 아니고 그냥 오빠가 피곤해 보여서 준 거였거든요. 아니 제가 이거를 한 달 정도 먹이려고 했는데 이제 들켜서 이 주 정도 먹였거든요. 보통 남편이 아침에 일찍 출근하고 헬스 가서 운동을 하고 집에 와서 이제 운동 어느 정도 하면은 너무 피곤해서 바로 눕거나 하거든요. 그래도 요즘은 좀 마카를 먹어서 그런지 운동하고 나서 저랑 이제 좀 놀아주고 그러거든요. 좀 기분 탓인가? 막 갑자기 근육 생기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고 한 육 년, 칠 년 전에 이십 대 초반 느낌이 좀 더 나더라고요.
에이, 무슨 이십 대 초반이야.
오빠 이거 광고야.
간 거야?
어. 뭐 하는 거지? 에이, 어쨌든. 어쨌든 오빠는 됐고, 저도 원래 잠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오빠한테 약도 먹이고 해야 돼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근데 그렇게 안 피곤했어요. 힘이 난 정도까지는 아닌데 진짜 덜 피곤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이번 연말에 행사, 술자리 많은 분들이나 아니면 내년에 진짜 체력을 키워본다고 하는 분들은 이 블랙마카를 한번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지도 않고 그리고 꾸준히 먹다 보면은 효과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에 다 적어놨으니 거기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힘이 더 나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들어올게요. 안녕!